네. 자, 이번에는 지금이 좋아요. 지금이. 장단신 유지의 이상권도 동시 출전. 근데 이제 감독들은 이제 국내 선수 풀을 좀 넓히려고 한 명만 뛰게 하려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뭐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예. 자, 뭐 유재학 감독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다 잘하는 걸 좋아하죠. <laughs> 다 잘하는 거 좋아하죠. 예. 자, 두 번째 선수는, 요 선수는 저만 보는 선수예요. 저만 보는 선수. 딴 팀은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이 선수한테. 근데 저는 너무 좋아하는 선수예요. 예. 그래도 봐도 괜찮겠죠? 예. 예, 저만 좋아하는 선수. 예. 딴 팀은 관심이 없습니다, 이 선수한테. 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마 패터슨. 네. NBA 보신 분들은 좀 아시려나? 네. 라마 패터슨. 네. 지금 196cm니까 여기 오면 한 194, 195 되겠죠? 네. 피츠버그 대학교를 나왔고, 스윙맨이에요, 스윙맨. 오우! 스퍼스님, 빙고! 애틀란타. 맞아, 애틀란타에서 게임을 뛰었습니다. 예. 중국 2부에서 지금 평균 40점 넣고 있습니다. 평균 41점 넣고 있어요, 지금 중국 2부에서. 예. 예, 중국 2부에서 지금 잘하고 있어요. 근데 195는 될 것 같아요. 195. 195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다 뛴 리그가 좋습니다. 일단 뛴 리그가. 예. 터키, NBA, G리그, NBA G리그, 푸에르토리코, 이탈리아, 이거 중국 2부로 지금 가서 아주 잘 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선수도 이거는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뛴 기록이에요. 이탈리아 1부 리그 기록. 1부 리그. 2015, 2016 때는 2A가 없었습니다. 개그님. 예. 저 때는 2A 계약이 없었어. 2A 계약은 지난 시즌부터 생긴 거예요. 예. 그래서 평균 28분이 뛰었고 2015, 2016 때는 2A가 없었어요. 예.
네. 그리고 13.3점을 넣고 4.6 어시스트도 뭐 나쁘지 않죠. 자유투 3점 슛 뭐 괜찮은 편이고. 네. 스윙맨인데 TS가 56.9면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편이고. 네. 이렇게 기록은 보셨고. 네. 역시 유럽은 역시 이제 롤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네. 자, 작으니까 저만 보고 있죠. 작으니까 딴 팀들은 관심이 없어요. 작아서. 네. 딴 팀들은 그죠? 파틸로? 파틸로 정도 되려나? 역시 이 선수도 한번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이 선수도 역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G리그 때 영상 먼저 보실게요. G리그 때. 잠시만. 어이씨, 헷갈린다 이거.
Nice.
Yep. Patterson with a little right-handed push. That's Posley from the corner.
I tell you, they just can't get one to go.
Patterson. Jankovic will step into him.
Yes.
Three. Now they'll get a second opportunity. And Patterson makes him pay.
근데 big man보다 이런 선수가 오는 게 더 재밌지 않나요, 농구가?
0 for 3 beyond the arc.
<laughs> 그래서 전 big man 별로, 뭐 제가 big man도 보긴 하지만, 네,
Patterson launches the triple, and he was headed down floor. He knew when he let it go, it was in.
<laughs> That's always a good sign. An 8-9 point lead, and that thing just evaporated.
Patterson trying to step through the double team.
요런 게 좋아요, 이 선수가. 붙이고 가갖고 톡, 예, 붙이고 가갖고 톡,
19 for Lamar Patterson.
Yeah.
예.
Robert Guillaume.
Yeah.
Great voice.
약간
Nice.
Patterson. <laughs>
뭐랄까 트레이시 맥그레디 느낌이
He pretty much ran the coverage as well.
Exactly. I was going to say that.
약간 트레이시 맥그레디 느낌이 좀 나요.
Patterson, a little lean on the defender.
네.
2 for 4 in the first half. Again, Patterson gets around the defense,
Yeah, he turned that corner, got that defender on his hip. Whenever that's the case, you keep going to the rim.
but off on that.
이 경기가 41점 넣는 게임입니다.
But Miller's got a double-double now with 11 assists to go with his 18 points.
41점.
Wow, Patterson is feeling it because he just shoots right over top of it.
3번이에요, 3번. G리그에서 3번 봅니다.
Boy, quick release, and you saw Patterson in the deep in the corner.
Nice play.
3번.
I mean, that's a nice play right there. So, I think Patterson and Cousins are going to go the entire game.
근데 센터들도 결국 이 선수를 못 막거든요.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I don't think Coach Martin's getting them Getting them out.
네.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네, 이렇게 이런 거.
Oh, did he get away with one?
Oh, I think he just slowed it down to Matrix.
네이트 존스랑 비슷하죠, 그죠?
A little slow-mo action.
아, 갓세가님 역시 용병닷컴의 애청자 나오시네. 네, 맞아요. 제가 보면서도 네이트 밀러 생각도 좀 했어요. 아, 네이트 존슨. 네이트 존슨 선수 생각도 좀 했어요. 이 선수가 유럽에서 뛴 영상도 있어요. 유럽에서 뛰는 것도 한번 보시죠. 한번 있으니까 잠깐만요. 유럽에서 뛰는 아이고. 유럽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뛰는 경기입니다. 지금은 빼준 거죠. 이 선수는 뭐 누가 데려간 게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선수예요. 제가 좋아하는 선수. 네. 지금 패스한 선수고요. 이탈리아는 유럽에서도 알아주는 리그입니다. 거의 뭐 러시아, 이탈리아, 독일, 스페인. 어제 문태종 카잔에서 뛰었죠. 맞아요. 아, 스퍼스님 잘 전문가셔. 네. 이렇게 파울도 잘 얻어내는 편이고. 터키, 예. 터키도 좋죠. 아, 맞아. 확실히 G리그보다는 유럽에서의 역할이 좀 한정돼 있죠. 예. G리그는 좀 자기가 볼도 많이 몰고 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볼을 많이 몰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유럽이다 보니까. 네. 아이고, 왜 이래 이거. 네. 네, 맞아요. 예, 자국 리그 선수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롤을 잘 안 줍니다.
대릭로즈님이 저기 좋은 질문 하셨네. 대신 유로컵이나 챔피언스 리그 같은 걸 뛰기 때문에 중간에 또 일정이 또 있어요, 이 팀들은. 네. <laughs> 그죠. 국내에서는 보기 쉽지 않죠. 그냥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왜냐면 몇몇 팀 관계자들이 정지욱 기자가 보고 있는 선수를 한번 보여달라 해서 제가 고른 선수입니다. 예. 예. 제가 본 선수들을 이탈리아는 외국인 쿼터가 없을 거예요, 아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맞아. 지금 제도에서는 90 중반대 선수는 오기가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이런 선수들 한번 봤습니다. 한 명이 더 있는데 지금 시간이 애매하니까 어떡하지? 일단 드래프트 먼저 할까요? 드래프트? 용병닷컴의 드래프트? 제가 준비한 선수 한 명 더 있거든요. 드래프트 먼저 하는 게 낫겠죠? 네. 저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존중하니까요. 네. 자, 잠시만 끊고 갈게요.